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벤츠 GLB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블랙박스 작업, 보조 배터리 작업, PPF 작업, 유리막 코팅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은 후퍼옵틱 프나세 등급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전면에 삼십 퍼센트, 측면은 십오 퍼센트, 후면과 썬루프는 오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백화현상 없이 이물 없이 깔끔하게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삼십 퍼센트 농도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은 십오 퍼센트, 후면 유리는 오 퍼센트, 썬루프 프나세 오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블랙박스 아이나비 QXD 칠천, 아니 QXD 팔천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위쪽에 커넥티드 프로 같이 장착해드렸습니다. 벤츠 순정 블랙박스도 같이 활용하신다고 하셔서 오른쪽에 위치 잡아가지고 장착해드렸습니다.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는 조수석 시트 하단으로 매립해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아이볼트 오 암페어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조수석 시트 하단에 이쪽에 매립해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PPF 오 종 PPF 진행해드렸습니다. 헤드라이트 부분이랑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트렁크 lid 부분이랑 주유구 캡 부분 같이 작업 진행했습니다. 도장면에는 유리막 코팅 작업 같이 진행을 해드렸고요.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티타늄 코팅제 브이투 프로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벤츠 GLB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